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열심히 풀을 치고 한숨 때리고 나니 어, 원기 충전, 기력 회복이 되는군요. 어. 자, 제 파트너 사신공자 아직 저녁 전이긴 한데 요거 요거 진흑룡 척결 해야죠. 진 파결 보스 두 발이 아, 오늘 목요일이군요. 어, 무파괴를 갈 수가 있는. 음, 어, 어, 또 심심한 인생님이 등장을 하셨군요. 하하하. 어겸지주. 어, 어허. <laughs> 항상 여기서 악령작을 하다 보니까 여기 와서 하루를 시작하는데, 오, 오호, 오홈. <laughs> 성작은 봉이촌, 간판은 봉이촌, 정판은 봉두촌. 자, 제 목적지 진결 두 판 하기. 사인 무파괴를 하다 보면 완료가 되긴 하는데, 뭐 따로 하고 사인결을 또 같이 해야 되니까 일단 할 것을 하러 출발해야죠. 우린 강하다. 슈퍼파워. <laughs> 아. <laughs> 자, 제가 개인적으로 우연히 지나가다 만나시는 분들, 심수환 선생님과 추, 청도에서 뵈는데, 제 흥랑이와 가서 뵈긴 하는데, 이 구령이 보기보다 좁습니다. 사냥터가 정해진 곳이니까 오매 가면 마주치는 분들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저무는 저녁밤 나들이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죠. 자, 짧은 만남을 뒤로 하고 우리의 목적지 장죽천 출발. 출발. 자, 일 인 문파결 두 판인데, 어? 버프가 없군요. 버프는 바꿔 가야죠. 기본적으로 점혈술, 비룡신법, 투혼진세, 그리고 오행대법, 삼 단 콤보 출발. 아, 또 뭔가 하나 빠졌군요. 어, 상관없고 그냥 들이대 신공. 진, 진결이니까 시작하면 네 개 다 돌아야 되는데. 어, 이거 독혈번초무가 없네요. 독혈번초무 넣어줘야죠. 독혈번초무를 배우셨습니다. 이렇게. 자, 오늘의 수호령은 결혼강화, 수건공주, 실성공주, 초식기, 광풍 발운창, 신법, 보법. 이러면 끝났죠. 자, 현재 다미지는 딱 요 정도. 진결만 띱시다. 일반결은 띄지 맙시다. 진결을 띈 이유는 추가 보상 있잖아요. 비궁 검은색, 각 파별로 검은색 보상 상자에서 주는 소지품, 방어구, 뭐 각종 식물 내단 같은 거, 그런 거 먹으러 가는 겁니다. 출발 스루 비궁결 먼저 진 비궁결 여보 일격기 스타트 다 이렇게 가만히 서서 제트 신공입니다. 소림경과 비궁결은 그것이 가능하다. 참 쉽죠. 다 내게로 와요.
어, 잘못 찍었네요. 이렇게 찍어주면 여유롭게 잡을 수 있다. 자, 뭐 여유롭게 바라보면서 뭐 단채팅도 하고, 네, 혼자, 저 혼자 자 열심히 찍어주고, 이 용단이 거의 저 혼자 회의긴 한데 현재 두 분, 아, 세 분이 오셨다가 음, 한 분은 벌써 이십이 일 전에 등장하시고 안 하시고, 요 분이 요 분이기 때문에 <laughs> 현재 그렇다면 저의 단위는 <clears throat> 자, 열심히 싸워봅시다. 확실히 헤드셋 에러로 녹화가 자꾸 끊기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해야 합니다. 진결 두 판, 총 네 판을 해야 되는데 깔끔하게 마무리해야죠. 우린 강하다. 왜 강한지 나도 모르겠고 그냥 강해지자, 그런 의지의 표현인 거 아시죠? 강해지기 위해서 주문을 거는 뭐 그런 거라 생각합시다. 자, 이제 보스전 준비해야 되는군요. 아, 병살수 잡고, 다 잡고 해야 되는군요. 어, 홍랑이 버티고 있었군요. 자, 사신 공작, 아, 오랜만에 또 다시 공략 두고 사냥을 해보니까 뭔가 감회가 새롭긴 한데, 뭐 화학, 음, 여가 시간에 하는 거라서 뭐 나름 그냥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자, 보스 처치. 쌈박하게 잡아주는 센스죠. 역시 화강세요. 뭐 아드작이라서 뭐 데미지는 많이 떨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강하다. 아시죠?
늘 보는 거지만 아, 이거 써야 되는데 <laughs> 이거 써야 되는데 <clears throat> 하긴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요즘 손에 어머님을 도와드린다 보니까 어 이게 가을이 되다 보니까 날씨가 덥지가 않아요. 오전 내도록 일하고 밥 먹고 또 오후 내도록 일하고 이러니까 야, 이거 뭐 어, 이런 생 현장 일과는 정말 빡시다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미치겠습니다. 게임보다 더 미치니까 게임이 더 재밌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못해보면 재밌다는 걸 아는데 하게 되면 재밌는 줄 몰라지는 순간이 오죠. 자, 소림결 출발. 바로바로 출발이죠. 무적 해제 일 초식기, 자, 일격기, 연이 그렇듯이 Z 신공, Z 타겟팅 신공, 무기 들고 수호력 넣고 일격기만 쓰면 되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스릴 넘치는 게임이죠. 탕탕 역시 창의 타격음은 정말 경쾌합니다. 챙챙. 아, 챙챙이 아니고 창창 해야 되겠군요. 창, 창, 창. 그런 거 아시죠? 하회, 수행, 파괴 수행생. 진공을 찰파부터 은근히 진결들이 뭐 나름대로 음, 조금 세다고 느껴지지만 현재 시점으로 봐서는 지나간 생긴 지 오래된 컨텐츠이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는 그냥 적당하다 그렇게 느껴지죠. 처음 나왔을 때는 정말 빡셨습니다. 야, 이걸 어떻게 깨라는 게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시간 앞에 장사 없다고 지금은 아주 사뿐사뿐하게 우리에게 전리품만 주고 사라져라 뭐 그런 시대죠.
강하면 다 해결된다라는 단순한 진리로 무협 게임은 말이죠. 랩발, 장비빨이 핵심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죠. 다른 게임도 똑같긴 한데 최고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물론 저는 최고를 목표로 하지 않기 때문에 요런 거를 요 상태로 유지하는 거지. 뭐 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데미지 약할 수밖에 없다는 거 아시죠? 목표를 각자 선택하셔서 잘 하시면 됩니다. 자기만의 방향으로 게임의 여가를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라 말하는 필요 없고요. 본인이 결정하는 겁니다. 저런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다. 자, 이제 곧 보스전이 시작되겠군요. 보스전 스타트. 정말 쉽죠? 이렇게 진결이 여유롭습니다. 물론 저의 기준에서는 그런데 이런 기준에 못 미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 분들은 서서히 하나씩 맞춰가면서 강해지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강해지시려면 흔히 말하는 투자를 하셔야 되고, 이게 게임을 해보면 알지만 급하게 강해지면 투자고 서서히 강해지면 나름대로 서서히 강해지는 재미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강해지면요, 첫 순간에는 오 센데 하고 하다 보면 나중에는 금방 지겨워집니다. 굳이 추천은 천천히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물론 그러는 저도 <laughs> 천천히 하다가, 아, 저도 구룡 베타 때부터 했던 사람이긴 한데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를 반복해서 왔는데, 또 최근에 다시 하면서는 투자를 많이 해서 맞췄는데 요즘엔 또 투자를 안 하고 있지만, 물론 뭐 보합을 하긴 하는데 원하는 게 안 나와서 그런 거지 <laughs> 많이 하진 않습니다. 요새는 적당히 하는 겁니다. 그 또 한창 하다 안 하다 보니까 또 땡기는 날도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그런 거다. 자, 이번에는 연마결. 이왕 왔는데 진결은 다 돌아야죠. 우린 강하다. 쫙 부적이 사라지고, 자, 물론 여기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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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원으로 업을 해도 되는데 그걸 생각을 못 했군요. 이런 바보 같은. 경치를 기존보다 뭐 청도나 해남도 그때보다 조금 더 높게 주는 편입니다. 아 그쵸. 업이 된다는 생각을 성장을 먹는다는 생각을 안 했군요. 이렇게 깜빡깜빡 할 수도 있다. 뭐 자주 안 가니까. <laughs> 여기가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곳이니까요. 물론 이 미션 때문에 진흥 청경. 자, 정말 더럽다. 여기서 주는 보상도 까만색 이것 때문에 가는 겁니다. 저기에서 흑이 화사나 도룡 시리즈, 도룡이라든가 화사이 시리즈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어, 경랑이나 홍염 소지품들도 나오거든요. 아셨죠? 깰 수 있으면 가시면 됩니다. 물론 좀 요즘은 만상결도 안 가고 있는데 만상결 가본 지 오래됐고, 어허, 바쁜 것도 아닌데 바쁜 척하고 있고, 바쁘진 않은데 열심히 육천오백 하고 보면 피곤해요. 저녁 먹고 나면 자기 바빠집니다. 잔소리는 스스로 이긴다는 거 아시죠? 뭐 정신적 스트레스, 육체적 스트레스는 과하게 쓰면 쉬 피로해진다. 몸의 건강을 위해서 잠을 꼭 자야 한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 저의 파트너인 사신공자와 놀 시간이 없다 이거죠. 이렇게 영 처치, 영 처치 다 하고 영사수까지 잡아야 보스를 만나는 거죠. 이름하여 진, 응용진강. 그 응용진강 수호령도 있는데 응용진강 수호령은 귀하신 분입니다. 물론 저는 오기를 중요시하는 어, 스타일이기 때문에 유일하게 수호령에서 오기가 붙은 수호령은 진, 응용진강뿐입니다.
자, 구령산수를 잡으러 가는 센스 쪽으로 뿅. 자, 잡아도 되지만 무시하고 얘만 잡읍시다. 자, 구령산수만 잡고 보스 직공이죠. 보스를 잡기 위해 이곳에 왔다. 자, 저거 끝나면 어, 여기가 연막연이니까 무단결이 남아있군요. 땅파. 다들 뭐 구령에 대해서는, 구령에는 신규 유저보다는 기존에 하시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특별히 궁금한 거나 하신 건 없을 겁니다. 다들 <clears throat> 찾아보고 물어보고 알아보고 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되시는 분들이니까. 보스 직공 진흑룡 이렇게 생긴 수호령 있죠. 모든 오기 오백 개 아름다운 수호령. 혹시 사신공자 편 아무도 아니다. 이걸 잡아서 나의 수호령으로 하고 싶다. 하지만 그런 일은 없지, 없으니까 안 되는 거. 진짜 오, 멋있지 않습니까? 큰 도 하나 들고 저렇게 때리고 찍는 센스. 흑룡진공 약한 자식. 약하게 생겼죠? 높은 데 내려가서 올라가서 내리찍는 저 거만한. 하지만 다 <laughs> 개길 수 없었다. 자, 마지막 땅결 진무단결입니다. 무적 시간 끝나고 어, 잘 되네요. 자, 출발해 볼까요? 유령 처치.
음, 이따가 또 우리 단원들을 모집해서 사 인 유파들도 가야죠. 제가 오후 세 시쯤에 일과를 마치고 집에 와서 싹 씻고 한숨 때리고 나니까 아주 의욕, 기력이 넘치나 모르죠. 이따 저녁 먹고 나면 달라질지 뭐. <laughs> 씩씩하게 창을 휘두르는 저의 파트너 사신공자를 보면서 나는 강하다 이렇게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자, 밑에 가서 궁병들하고 경비병들 잡고 어, 삭수 궁병. 아, 내게로 와라. 너희들을 다시 태어나게 만들어주겠다. 다시 태어나도 내게로 올지어다. 언제나 돼야 새로운 맵이 나오고 새로운 아이템이 나올지 가끔씩 한 번씩 생각합니다. 제 바람대로 쉽게 될 일은 없지만 그런 컨텐츠라도 있으니까 한 번씩 찾아서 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거죠. 이걸 여가활동이라고 하는 거죠. 자, 땅 결을 완료하기 위하여. 자, 마지막, 아, 이게 네 번째 마지막 거군요. 오, 시간이 역시 강하니까 빨리빨리 잡고 끝내는군요. 다 잡았고, 예. 자, 저희 마마마께서 짜장면을 하셨다고 짜장면 먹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완료하고 먹으러 가야죠. 우땅 우형삭수. 우린 강하다. 배가 고픈데 괜히 역시 어마어마의 뭐에 우리는 많이 먹어드려야 한다.
요거 한 편 찍는데 지금 유에스비 연결이 안 되더라. 이렇게 해서 여섯 번 다시 껐다 키고 했습니다. 미친 짓이죠. 자, 보스 갑시다. 마지막 흑룡진강 출격. 보스 잡을 때는 일격기가 필요 없고 그냥 초식기 하는 게 빠릅니다. 덜 빠릅니다. 초식기. 그 일격기 단타 때리는 시간보다 초식기 연타 때리는 시간이 더 빠르거든요. 보스전은 초식기 신경하십시오. 뭐 물론 일격기에 디버프도 있고 하지만 별 도움 안됩니다. 그냥 초식기 쓰는 게 빠르다. 테스트 해보셔, 아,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초식기가 훨 빠릅니다. 그래서 초식기 신공이다. 일격기는 십이 성지 뒤에서 필요한 스킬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현실적으로 맞아요. 현 상황에서는. 자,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네 판 모두 돌았죠. 돌았습니다. 미친 거 아니고 잘 돌았습니다. 자, 이러면 요거 보상 네 개 까는 겁니다. 요거를 열면요, 여기에서 이렇게 성장은 이십 배짜리 나오고, 부족도 나오고, 왜 경험치 부족 주는 항아리, 아, 열매도 나오고, 뭐 의상도 나옵니다. 도룡이나 화사이, 아, 소련품도 나오고, 하고 홍련병랑 소지품도 나옵니다. 아, 식물랜드도 나왔군요. 역시 저는 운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오랜만에 사신공자로 진결을 돌았는데 나름 재밌었다. 구룡쟁패 만만세, 사신공자 만만세, 구룡매니아 여러분도 만만세. 우린 강했다. I will be back.